제 이름은 세라예요. 저는 사 년 전에 시리아에서 호주로 왔어요. 오늘은 시리아와 호주 그리고 한국 문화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할 할 거예요. 일단은 언어가 달라요. 한글은 너무 신기해요. 왜냐하면 문법이 좀 달라요. 영어와 아랍어는 반말과 존대, 존댓말 없어요. 이것 때문에 한국어 배우는 것이 재미있어요. 쉽지 않지만 즐거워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언어인 한국어와 아랍어에 비해 영어는 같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것을 뭐예요? 음식이에요. 한국 음식은 짜고 매우고, 그런데 시리아 음식과 호주 음식은 달고 짜요. 그래서 시리아인, 시리아인들이 한국 음식을 먹기가 힘들어요. 시리아 음식과 호주 음식은 너무 비슷해요. 호주에는 다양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한국 음식을 먹을 줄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광, 음, 광고가 주는 영향. 한국에서 광고가 주는 영향력은 매우 중요, 중요해요. 왜냐하면 한국의, 한국의 연예인들이 세계, 세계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한국 정부, 어, 정부는 음, 광고는 아, 연예인들의 영향력을 잘 알고 있고 지지해요. 이 지지 때문에 그 연예, 그 연예인들이 광고는 한국에서 항상 성공적이에요. 호주에는 유명한 연예인이 드물어요. 그래서 호주에서는 그냥 헐리우드 스타들이 광고를 해요. 시리아에서는 연예인들이 광고를 하지 않은 대신 주로 광고 모, 모델들이 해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 여러 가지 면에서 비록 세 나라의 문화는 다르지만 우리는 하나라고 느껴져서 행복해요. 감사합니다.